네, 기본적으로 요게 이제 저희 차량의 기본 운영 시스템이에요. 버튼을 누르면 이게 기본 페이지예요.
네.
그래서 여기서 내비게이션을 누르면 맵진 by 티맵이라고 그냥 설치형, 그러니까 통신을 전혀 하지 않으면서도 그 내비게이션을 그냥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여기서 이제 여기 안드로이드 버튼을 누르면 이런 인터페이스가 나와요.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건 유튜브나 그다음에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을 수 있는 모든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 있어요.
오,
그래서 여기는 맵진 by 티맵도 있고, 지금 여기 설치는 없고 크롬이나 아니면은 구글로 이제 웹 서핑도 할 수 있는 거고요.
어, 네. 음,
일단 기본적으로 테더링을 하려면 여기서 7793 이고요. 연결된 거죠.
네.
그러면 지금 데이터 좀 사용했습니다, 팀장님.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연결된 상태에서 유튜브를 먼저 보면, 유튜브에서 이제 이것저 영상을 또 다운 뭐 만약에 프리미엄 서비스를 이용한다 그러면 되고,
음, 음,
가서 설치 중이었었는데, 아, 이 화면은 계속 유지해야 되나 보네요. 괜히 나가가지고.
음. 그럼 이게 소프트웨어까지 자동적으로 업데이트가 되는 거예요?
소프트웨어가요?
네.
그렇죠? 그러면 티맵 어플리케이션이 생기는 거고,
음성인식도 되려나 모르겠네요.
음성인식도 돼요. 한번 해봤어요.
음,
네, 잠시만요. 휴대폰 번호로 사용해볼게요. 제가 01 양재 현대자동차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첫 번째,
현대자동차 양재 지점까지 안내를 시작합니다. 오후 1시 29분에 도착 예정이며 남부순환로
네, 이렇게 티맵을 사용할 수 있는 거고, 같은
음,
강남대로를 거쳐가는 경로입니다.
원리로 그 카카오내비다 뭐 이런 지금 구글 스토어에서 다운받을 수 있는 모든 걸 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여기서 이제 보면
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여기 그러니까 와이파이랑 블루투스 연결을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이어서 150m 앞 우회전입니다. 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네.
그 나중에는 그 유심을 아예 박아서
안전운전 하십시오.
음.
저희가 2년 정도의 통신비를 선 지불하고 나중에 고객이 2년 뒤에 본인이 데이터용을 월 한 2,000원 정도 내면서 쓰던지 아니면 그냥 테더링 방식으로 쓰던지 둘 중에 하나로 될 수 있는 거고요.